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 달구지 수리를 하러 왔습니다. 촬영 다니고 오프로드를 좀 다녔더니 차가 좀 무리가 많이 갔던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브레이크 등이 좀 안 들고 약간 삐그덕거리는 이상이 있습니다. 정비를 하고 제가 조금 이제 또 다시 촬영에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브레이크 등하고 이제 시거잭 등, 기타하고 라이닝에 약간 이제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. 조금 이제 저희가 달구지 병원에서 수리를 하고 이제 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촬영할 게 많이 다녀왔어요. 안면도권 이제 골짜기 골짜기 제가 다 돌면서 달구지가 뻘밭에도 빠지고 논바닥에도 들어가고 고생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여기 이화카독크에 왔고요. 지금 달구지 이곳에서 아주 VIP급 대우받으며 수리하고 있습니다. 브레이크 등 이제 고쳐야지 좀 안전하게 답사 다닐 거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이 달구지는 이제 5등급 차량입니다. 5등급 차량이라 이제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수도권에서 이제 폐차 대상이라 굉장히 아끼던 차량인데 좀 아쉽게 됐고, 가는 그날까지 수리 깔끔하게 하고 달구지와 함께 낚시 가는 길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이화카독크 기사님께서 여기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. 굉장히 깔끔하게 해주시는 곳입니다. 기회 되시는 분들 이화카독크 오셔갖고 달구지 정비 받고 안전하게 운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비 마치고 영상 촬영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